무의미한 연명의료 중단에 관한 법률의 시발점이 된 김할머니 사건 기억하십니까? 인공호흡기를 떼어달라는 가족과 치료를 중단할 수 없다는 병원 사이에서 법원이 가족의 손을 들어준 사건인데요. 최근 영국에서도 이와 비슷한 사건이 발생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생후 십 개월이 된 영국의 신생아 찰리 가드입니다. 보조장치 없이는 스스로 호흡을 할 수 없고 근육 약화와 뇌 손상이 수반되는 미토콘드리아 결핍 증후군이라는 희귀병을 앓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김할머니 사건과는 반대로 병원 측이 먼저 회생 가능성이 없다며 연명치료 중단을 결정했고 부모는 이를 거부하고 치료를 계속해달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Various courts here have ruled in favour of the decision of Charlie's doctors.
그러나 영국 법원은 지난 사월 찰리의 존엄사 권리가 우선한다며 연명치료 중단을 판결했고 유럽 인권재판소도 지난달 영국 고등법원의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The fourth of August two thousand sixteen was the best day of our life. The day that Charlie was born. The thirtieth.
이 소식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 세계에 알려지자 법원의 판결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고 최근에는 영국 버킹엄궁 앞에서 연명치료 중단에 반대하는 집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프란치스코 교황은 찰리 부모의 손을 잡아줬습니다. 교황청은 지난 이일 발표한 성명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은 치명적인 병을 앓고 있는 찰리 가드의 부모는 자녀를 위해 가능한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허용돼야 한다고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교황은 찰리의 사례를 애정과 슬픔을 갖고 지켜보고 있다며 찰리의 끝이 올 때까지 옆에서 보살피고 싶어하는 부모의 바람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있다고 응원했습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지난 삼 일 트위터를 통해 영국인들 또 교황과 함께 찰리 가드를 도울 수 있다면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할 거라며 관심을 보였습니다.